What's good, family 힙합 친구들, it's your boy 폴형님 aka Unbelievable. 제가 뭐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 다 보고 있었어요. 다 보고 있었는데 우리 호주 유튜버들이 좀 오바를 많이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콜스라는 데 왔습니다. 콜스. 네, 콜스에 와가지고 한번 보려고. 진짜 호주에 뭐가 없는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오버해가지고 유튜브 각 잡는지 제가 다 까발려 드리려고 합니다. 네. 지금 콜스에 왔고 그리고 폴형님이에요. 폴형님. 뭐 사람들이 말하죠. <clears throat> 막 음식이 없다. 근데 음식 없는 칸에 가가지고 막 찍으면서 없다 그러는 것 같아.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. 괜히 한번 각 한번 잡아보려고. 이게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뭐가 없습니까? 예, vine ripened tomato가 없네요. 아무도 사고 싶지도 않은. 뭐 이런 건 괜찮고. 자, 더 봅시다. 뭐가 많어. 없는 게 없어. 없는 게. 바나나 봐. 여기 이거 다 있지. 뭐야 이거 다. 뭐 우유도 다 있고. 이건 뭐야? 뭐가 없는 거야? 요거트. 아, natural 요거트가 없네요. 근데 다른 요거트들 많어. 또 보면은 이건 없을 수가 있는데 다른 요거트들은 많어. 내가 보여줄게. 이거 봐. 버터에 치즈에 뭐 다 있단 말이야. 이봐, 이게 다 우유야. 우유가 없다 그러죠? 없긴 개뿔 이남새. 자, 여기다 한번 들어가 볼까? 꽉 찼죠? 꽉 찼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또 폴형님 또 욕먹을 딱 이제 타이밍인데, 뭐 너가 뭘 하냐, 옛날에 심할 때 안 그러고 니네 동네만 많은 거 아니냐, 뭐 이럴 수가 있어요. 근데 뭐 사실 물도 이렇게 많고 물이 없대. 에? 물이 뭐 좀 없긴 해, 옛날에 비해서. 근데 이 정도면 있잖아. 살 것들 다 있고, you know what I'm saying? 그리고 제가 지금 호주 유튜버들하고 내가 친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지, 그 사람들의 디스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너무 이렇게 오버하지 말자고, 오버하지 말자고, you know? 그래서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, 우리가 요즘에 슈퍼마켓에 와가지고 봐야 하는 건 뭐냐? 뭐냐? 화장지입니다. 화장지. 네, 화장지 보러 갈게요. 화장지. 화장지. 그리고 쌀. 쌀이 좀 떨어졌어. 아직도 화장지하고 쌀은 좀 없는 것 같으니까 그럼 이제 화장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아, 역시 toilet tissue는 없네요. 없어. 그러니까 요런 데 와가지고, 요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찍는단 말이야. 유튜버들이 와가지고 이거 보십시오. 호주의 지금 사재기 상황이 참 이렇습니다. 이러면서 여기만 딱 찍는 거야. 요렇게만. 나머지는 이렇게 많은데 말이야. You know what I'm saying? 다시 말하지만 디스 아닙니다. 근데 너무 우리가 이렇게 일어나는 상황들을 오버하면서 말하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럼 사람들이 그걸 듣고 진짜인지 알아요. 막 싸운다고 막 그런데 뭐 사람들도 없고 다 마스크 쓰고 다니고 얼마나 좋아. 편안하잖아. 오히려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참 쇼핑하기 편합니다.
그러면 이제 쌀이 있나 보자고. 쌀. 아이고, 음식 참 많죠. 음식이 엄청 많아요. 이런데 무슨 사재기를 하냐고. 나는 아무것도 안 사놨어. 그냥 필요할 때마다 나와가지고 그냥 사는 거야. 여기 있네. Rice에 파스타 봅시다. Let's get it. 이게 뭐 없지? 아, 치킨 instant noodle이라는 건 다 팔렸네. 근데 1불에 팔아가지고 다 팔린 거야. 싸가지고 팔린 거야. 치킨 뭐 많잖아. 많아요. 라면도 많고. 쌀. 쌀이 이게 뭐야? Long grain rice. 약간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먹는 거 말고 약간 길어. 약간 긴 거. 약간 길지? 예, 요게 남아 있는 거야. 요건 있고, 그래. 그러니까 약간 우리 동양인들이 먹는 이런 쌀은 많이 없어. 여기서는 뭐라 그러더라? Jasmine rice가 없고, long grain은 있고, 그리고 short grain하고 medium grain이라는 게 있거든. 그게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먹는 약간 더 짧은 이런 쌀인데 그건 없네요. 그러면 뭐 long grain이나 좀 사가고, 뭐 이런 거 다 많아요. 이런 거 다 많습니다. 그리고 뭐 사재기 사태가 다 지나가고 나서 비디오 찍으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 좀 별로 기분이 안 좋다 뭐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들 있을 거예요. 예, 뭐 그렇게 말하려면 말하세요. 우리 동네가 뭐 특별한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동네는 원래 음식이 많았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저는 집에 사놓은 게 없습니다. 아, 참, 계란 사야지. 계란. 계란 좀 있나 봅시다. 계란. 자, 이제 계란을 찾았어요. 아, 뭐 계란을 찾았다기보다 계란이 어디 있는지, 계란이 있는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. 있을지 없을지. 아이고, 많네요. 많아. 이거 봐. 이게 다 계란이야. 이남세? 누가 없대. 누가 없대. 자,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슈퍼마켓을 한번 돌아봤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 친구들 좀 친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약간 말한 게 있는데 기분 나빠해 주지 말고 기분 좋게 그냥 한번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호주 시드니 특파원 폴형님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